안녕하십니까, 이산입니다. 재즈 같은 방송. 네. <laughs> 이산TV. 예. 이 차이코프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1번인데, 예, 이 지휘자와 연주자 그리고 이제 오케스트라는 이름을 밝히지 않겠습니다. 저작권에 걸리니까. <laughs> 네. 자주 듣는 곡입니다. 예. 이 옛날에는 제가 이제 고등학교 때죠. 그때는 뭐 어떻게 상식이라는 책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짧은 지식들을 갖다 집대성해 놓은, 그러니까 뭐 이렇게 사람들 만나서 대화를 좀 원활하게 고급스럽게 할 수 있는 그런데 도움을 주고자 아마 발행된 그런 책인 것 같습니다. 뭐 상식이란 그런 책이 시중에서 뭐 이렇게 뭐 베스트셀러가 되기도 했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봤을 때 세계 3대 피아노 협주곡 중에 하나가 이 차이콥스키의 피아노 협주곡 1번이더라고요. 나머지 두 곡은 제가 기억이 안 납니다. 예. 별로. 그리고 이 곡 말고 이렇게 피아노 협주곡을 따로 좋아했던 곡은 뭐 저기 이제 누굽니까 저기 저 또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손이 큰 그 이 항상 이게 문제예요. 기억이 가물가물한 거. <laughs> 라흐마니노프. <laughs> 예. 라흐마니노프의 그 피아노 협주곡 2번을 한때 되게 좋아했죠. 뭐 지금도 뭐 가끔 듣습니다. 근데 이제 3번이 유명한지는 몰랐어요. 3번이 유명한 거는 그 샤인이라는, 샤인인가요? 샤인이라는 그 영화의 그 어떤 모티브가 됐던 곡인데 주제가는 아니고, 그래서 그 라흐마니노프의 그 3번도 뭐 한동안 많이 들었죠. 근데 자주 듣지는 않습니다. 그 라흐마니노프의 그 피아노 협주곡 3번은 그 도입부만 좀 멋있지 나머지는 이렇게 별로 이렇게 뭐 그렇게 뭐 감성을 이렇게 자극하지는 않아요. 근데 피아노 협주곡 2번은 어휴, 뭐 어마어마하죠. 예. 그 처음 이게 들었던 게 초등학교 5학년 때쯤일 것 같습니다. 예, 5학년 때인가 4학년 때인가 그런데 그 탤런트 정예리 씨가 처음으로 KBS 드라마에 21살 때인가 주인공으로 나온 적이 있었는데, 탤런트 정예리 씨, 기억나세요? 예, 잘 모르시는 분도 있겠네요. 근데 그 배우가 드라마에 나왔을 때 그 주제가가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2번이었습니다. 예. 그때 저도 사실은 라흐마니노프의 피아노 협주곡 2번을 처음 접했던 거예요. 예. 예. 그만큼 그 어떤 그 우리가 그 받았던 그 어떤 문명의 혜택, 문화의 혜택, 그런 건 정말 조악했죠. 예. 나이브했죠, 소위 말해서. <laughs> 예. 그 뭐 KBS 대한민국 공영방송이 라흐마니노프의 그 협주곡을, 피아노 협주곡을 갖다가 이제 타이틀곡으로, 예, 쓸 정도로다가 참 열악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그냥 뭐 그 덮어놓고 그냥 방송을 시작하는 거는 제 적성에 이제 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음악을 이렇게 예, 들려드리면서 배경으로 깔으면서 예, 방송을 시작하는 게 저의 어떤 포맷이 될 것 같습니다. 방송 포맷. 예, 100년 전에 죽은 작곡가의 작품을 위주로. <laughs> 네. 제가 오늘 이제 방송을 킨 이유는 그렇습니다. 조선일보를 이제 생각을 해봤어요. 조선일보. 제가 98년이 제가 이제 98년이 아니군요. 95년이 맞을 겁니다. 95년이 제가 29살이었는데, 제가 지난번에 그랬잖아요. 29에 처음으로 이제 연애를 해봤다고. 연애를 해봤죠. 왜 29이냐? 근데 또 거기 또 아주 참 유치한 에피소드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어느 날 신문을 이렇게 보는데, 소설가 김홍신 씨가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20대에 정말 뜨거운 사랑을, 연애를 안 해본 사람은 인생을 논하지 말라. 제가 그 기사를 읽고 부랴부랴, 그게 이제 몇 년도에 나온 기사인지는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부랴부랴 우리 나이로 30이 되기 전에 연애를 한번 시작해보자 라고 이제 생각을 해서 연애를 한 친구가 있습니다. 그 친구한테는 3년을 사귀었지만 끝끝내 그런 말은 안 했죠. 내가 20대에 연애를 안 하면 인생은 논하지 말자라고 말한 김홍신 소설가의 신문기사를 읽고 거기에 자극받아서 너를 만났다. 그 말은 차마 못했습니다. <laughs> 좌우간 그 친구를 만나고 이제 얼마 안 됐을 거예요. 한 몇 달 지났나 제 기억으로는 그런데, 그 친구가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조선일보가 우리나라의 1등 신문이래요. 그때가 이제 95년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조선일보가 우리나라 판매 부수 1위다. 그 친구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때부터 조선일보를 봤습니다.
예. 저는 뭐 그 신문의 뭐 서열, 발행부수, 영향력 이런 거에 대해서는 사실 관심이 없었어요, 별로. 그 당시에 저는 이제 중앙일보를 주로 봤고, 한참 어릴 때는 뭐 중학교 때 제가 2학년 때 신문 돌렸다 그랬잖아요. 그때는 이제 제가 한국일보 배달 소년이었기 때문에 한국일보를 많이 봤습니다. 예. 저희 아버지도 한국일보를 제가 신문 돌리기 전에 한국일보를 늘 보시던 걸 기억했기 때문에 저한테 친숙한 신문이었어요, 한국일보가. 예. 거기 이제 한국일보 출신 그 봉두완 씨, 예, 돌아가신 그 참 뉴스 전망대, 뉴스 전망대라는 그 수필집까지 내셨던 그 봉두완 씨, 그 당시에 앵커, 예. TBC인가요? 예, TBC죠. 예. 그래서 어쨌든 한국일보에 굉장히 저는 친숙해 있었고, 그리고 나중에는 이제 중앙일보가 읽을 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 중앙일보를 선택을 한 거죠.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중앙일보를 사실 많이 봤었어요. 예. 기사들이 뭐 읽을 거리들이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뭐 근데 하여튼 그 여친 그 당시 사귀었던, 예, 29에 팔팔한 청춘에 사귀었던, 저에게는 이제 첫사랑이죠. 거의 뭐 첫 연애니까. 그때 그 만났던 여친이 뭐 그 조선일보가 발행부수가 뭐 우리나라 1등이다 뭐 조금 뭐 그런 말을 들어가지고 그냥 바로 바꿨어요, 조선일보로 신문을. 그러니까 95년에 조선일보를 보기 시작했으니까 횟수를 거의 한 26년째 조선일보를 본 거죠. 저는 그 김대중 고문 계시잖아요. 지금도 이제 간간히 조선일보에 사설을 쓰시잖아요. 그분한테 2002년에 그 편지를 보내서, 손편지를 보내가지고 그분의 친필로 써진 답장도 받은 적이 있어요. 독자 그 투고의 어떤 형식으로다가 그 어떤 세상에 대한 그 불합리성에 대해서 그 편지를 보냈더니 그분이 손수 답장을 해주시더라고요. 좀 깜짝 놀랐죠. 당시에는 정말 대한민국 제1의 그 영향력 있는 그 언론인을 갖다가 막 10년, 20년 막 하고 계시던 분인데 그분이 막 친필로 한 페이지짜리 꽉 찬, 지금도 갖고 있어요. 예. 지금도 제가 이제 그 편지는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 조선일보는 어쨌든 그 조선일보가 사실 관심이 없던 그 언론사였는데 그건 있었죠. 그 뭐 이문열 작가의 어떤 책을 다 뭐 불태웠다는 뭐 분서갱유, 현대판 뭐 분서갱유 사건이 한번 뭐 있었, 퍼포먼스가 같은 게 뭐 사건이 있었다고 뭐 그 신문지상에 난 적이 있었잖아요. 예. 그때 그게 이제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조선일보에선 뭐 다뤄졌던 기사로 알고 있고, 어쨌든 조선일보는 그 정도만 제가 이제 그 인지하고 있었는데 그 여친의 말 한마디에 그냥 조선일보를 싹 바꿨습니다. 그리고 이제 덤으로 김대중 그 당시에 그 논설위원이죠. 논설위원회 그 친필, 타자로 친 게 아니라 예, 볼펜으로 쓰신 그 친필 답장도 받았고, 그래서 오랫동안 조선일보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결국은 이제 사단이 난 거죠. 예. 조선일보가 뭐 친일 언론이니 뭐 일제 때 일제 복무를 했느니 뭐 이딴 소리를 했어도 저는 조선일보를 사실을 끔찍이 사랑했었어요. 예. 근데 그 박근혜 대통령 광란의 언론 난동, 광란의 언론 난동이 벌어지던 그 2016년 그때 그 TV조선에서 그 맨날 며칠 갖다 하루에도 몇 번씩 보여주던 그 최순실과 어떤 그 비서관이 나오는 그 동영상, 예. 뭐 최순실이 막 그 여자 직원들한테 뭘 지시를 하고 옆에서 가만히 서 있던 그 예? 경호원 연락처 뭐 연락처 뭐 연락처 뭐 그런 거였겠죠. 예. 그 사람이 막 핸드폰을 갖다가 뭐 옷에 옷 쓱 문질러 가지고 전해주고 마치 무슨 뭐 대단한 뭐 어떤 그 비리가 있는 양, 그것이 비리인 양, 그 흔하게 있을 수 있는 일이죠. 예. 상대방에 대한 진심 어린 어떤 그 뭐 존경심 같은 게 있다면은 더러운 게 있으면 닦을 수도 있는 거죠. 근데 그것을 마치 뭐 굉장한 어떤 그 뭐랄까 불의 같은 어떤 그런 이미지로 지속적으로 그냥 몇 날 며칠을 그 당시에 저도 그 동영상을 보면서 그럼 매일 하루에도 몇 번씩 맨날 며칠 방송하니까 그래 참 조금 촌스럽다. 예. 그래도 청와대 경호원이고 그런 사람이 정말 찌질한 그 이 딸랑이처럼 그 자기 옷에다가 그 자기 지문 묻은 거, 어? 자기 그, 어? 자기 그 뭐 좀 이물질 좀 <laughs> 묻어봐야 얼마나 묻었겠습니까? 좀 아부하는 모습으로 좀 비치고, 예. 저도 사실은 좀 그렇긴 했어요. 근데 오늘 가만히 이렇게 저 오늘도 저 노가다를 나갔다 왔습니다. 노가다를 나갔다 오면서 생각을 했죠. 그 힘든 와중에도 뭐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대통령 그 옷을 그니 뭐 유니클로에서 유니클로 기성복 사다가 대통령 행사복이라고 입혀드릴 거예요? 예? 그 정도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공식 행사, 외국사 그 정상도 만나고 또 국내 여러 그 행사에 참석을 하시는데, 예? 유니클로 거기 기성복 매장 가갖고 대통령 치수 맞는 그런 옷 입혀드릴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한 나라의 대통령이, 예? 물론 이제 그 어떤 그 이미지상 부딪히는 건 있어요. 예, 메르켈은 4년, 5년 뭐 똑같은 옷을 입었다. 예, 뭐 그런 이미지도 있죠. 그런 이미지도 언론에서 많이 얘기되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 메르켈조차도 그것도 어떤 정치적 이미지 게임일 수도 있는 거죠. 그 이미지인 거죠, 그냥. 메르켈이 근무 끝나고 동네 슈퍼 가서 뭐 장을 봤다? 그것도 다 이미지 정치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대통령 옷을 어떤 한 특정한 장소에서 만들었다고 해서 그게 무슨 죄악이에요? 죄예요? 아, 정성스럽게 만들어야죠. 정성스럽게.
더군다나 여성 아닙니까? 여성. 예. 막말로 남자 <laughs> 기성복은 정말, 예, 흔하디 흔하죠. 남자 기성복은. 아무리 저 비싼 메이커라 그래도 남자 기성복은 너무 구하기 쉽죠. 양복 한 벌 그냥 검정색 정장 하나면 되니까. 네, 박근혜 대통령께서 무슨 검은색 정장만 입으실 수도 없는 거고, 여성인데. 그런데 그거를 갖다가 무슨 대단한 비리를 저지른 양, 그리고 그 어떤 비서관이 핸드폰을 갖다가 어디서 받은 핸드폰을 최순실 씨한테 전해주는 그 장면에서 그 옷에 쓱 문지르는 장면, 그거를 반복적으로 보내주면서 내보내면서 어떻게 해서든 나쁜 이미지를, 예? 그러니까 조선일보가 참 큰 죄를 저질렀어요. 그때 뭐 이회영인가 뭐 이희영인가 뭐 하는 뭐 그 논설 실장이라는 사람이 뭐 1억대 그 어떤 그 접대를 받았다고 크게 문제가 된 적이 있지 않습니까? 결국은 뭐 그 사람 그만뒀죠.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어떤 복수가 아니었나. 예? 여러분 그 영화 아시잖아요. 그 내부자들. 그냥 뭐 딱 보면은 그 조선일보 하는 행태가 딱 그 내부자들에 나오는 그 어떤 그 신문 사주, 응? 그 모습 같은 이미지가 저는 연상이 되더라고요. 그 사건 때. 예. 그 내부자들도 결국은 이제 그랬겠죠. 뭐 조중동 중에 하나를 까지 않았겠어요. 근데 뭐 영향력 1위니까 나름 조선일보를 깠겠지. 예? 조선일보에서 어떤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집권하시고 나서 뭐 딜 쳤는데 뭐 그런 사건도 있었다 그러잖아요. 딜 쳐봤는데 박근혜 대통령께서, 예? 거기 수긍을 안 하시고 동조를 안 하니까 이것들이, 예? 이 기회는 이때다 해가지고 그 옷 만드는 그 최순실 씨가 그 옷 만들고 뭐 그 장면을 지속적으로 보여준 게 아닌가. 그러니까 탄핵이 주범 중에 하나예요. 조선일보는. 그 이후로 바로 전 사실 조선일보를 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뭐 저기 뭐지 저기 핸드폰에 깔려있던 그 조선일보 앱을 그냥 지워버렸어요.
근데 이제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문제랄 것도 없는데, 저는 지금도 텔레비는 안 보니까 조선일보 조선닷컴 있잖아요. 인터넷 신문. 그걸 쭉 봐요. 근데 왜 보느냐? 걔네가 이뻐서 보느냐? 조선일보가 이뻐서 보느냐? 그게 아니거든요. 기준을 잡으려고 일단은 조선일보를 보는 거예요. 그나마 조금 우파라고 자칭하는 아이들이 거기 조금 제가 포커싱을 맞춘 거지. 거기다 포커싱을 맞춰야 세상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생기니까. 왜냐면 조선일보 말고 뭐 세상에 판단을 할 수 있는 기준이 될 만한 언론 매체가 지금 대한민국에 어디 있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뉴스를 안 볼 수는 없어요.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야 하니까. 그게 민주공화국의 시민의 당연한 어떤 그 소양 같은 거라고 생각합니다. 소양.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보는 거죠. 그 뭐 대한언론 뭐 펜앤마이크 정도가 지금은 이제 그 대한언론 정도가 될 수 있는데, 또 펜앤마이크는 조금 좀 그 어떤 뭐랄까 우파 쪽 사람들이 듣고 싶은 얘기만 이제 기존에 일단 모든 언론 매체에서 다 떠든 얘기, 그 중에서 그 우파 시민들이 듣고 싶은 얘기만 이렇게 발췌해서 얘기를 하니까 좀 한계가 있어요. 재미가 없어요. 이미 다 알고 있는 얘기를 갖다가 그냥 우파 시민이 듣고 싶은 얘기만 발췌해서 방송하는 그런 매체, 거기에 머물러 있기 때문에 펜앤마이크도 제 그 언론 그 기사를 볼 때 어떤 참고 자료가 잘 안 됩니다. 예. 어쨌든 조선일보 같아요. 그 저의 이제 언론 매체를 대하는 참고 자료가 되는 거예요. 기본 참고 자료. 근데 하고 싶은 말이 있어요. 뭐냐면 조선일보는 사설을 쓰면 안 돼요. 이제.
그거는 말 그대로 사설, 조선일보 사의 개인적 얘기일 뿐이에요. 전혀 객관성이 없어요. 걔네들은 조선일보는 그 최순실 씨가 옷 만드는 그 모습, 경호원이 핸드폰 닦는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탄핵에 일조함으로써 신문란에 사설을 쓸 자격을 잃어버린 언론이 돼버린 거예요. 그나마 믿었는데 그 믿음이 신뢰가 깨진 거죠. 사설, 그런 말 하잖아요. 개인적인 얘기라는 걸 사설이라고. 야, 이거 사설이지 뭐. 정말 개인적인, 개인의 이익에만 부합되는 그런 얘기들. 그래서 저는 조선일보 사설은 안 봐요. 왜? 의미가 없거든. 가치가 없거든. 거기서 아무리 뭐 눈에 띄는 뭐 그 제목이 글이 달린 걸 봐도 전 안 봐요. 특히 조선일보 애들 거기서 하는 그 논설을 뭐 한다는 애들이 하는 그 사설은 안 읽어요. 읽기가 싫어. 왜? 원죄가 있으니까. 탄핵의 1등은 아니지만, 뭐 1등은 당연히 그 JTBC이고 태블릿 PC 2등 3등 돼요. 2등쯤 되겠다. 지네들 그 단독이라고 그러면서 그 옷 만드는 옷방을 몇 날 며칠 하루에도 12번씩 그 원죄 용서할 수가 없습니다. 안타까운 거는 그 대안이 없다는 대안 매체가. 그러니까 저도 딜레마입니다. 딜레마. 어쨌든 오늘 결론은 그렇습니다. 조선일보야, 기사만 써. 팩트에 기반한. 사설란은 없애라. 사설은 쓰지 마. 조선일보야. 그리고 김대중 고문님, 이제 은퇴하세요. 별로 설득력도 없어요. 선생의 말씀은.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인사를 안 드렸네. 언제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배우 이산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До свидания. Пока. 클라이막스가 나오는 부분이 아니라서 엔딩으로는 좀 어울리지 않네요. 어쨌든 예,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그때까지요. 저도 멘트 좀 하나 해야 되겠다. 좋아요 좀 눌러주시고 <laughs> 다른 분들에게 배우 이산TV 구독 좀 하시라고 얘기 좀 해주십시오. 좋은 얘기 제가 많이 발굴해서 전해드릴게요. <laughs> 안녕히 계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 До свидания. Пока.